네, 안녕하세요. 더프로의 네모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중고나라에서 컴퓨터를 산다면 과연 어떤 거를 사야 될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새 제품만 알려드렸는데 이 중고도 굉장히 중요하죠. 뭐 사기나 이런 걸 염려할 수도 있습니다. 우선 제가 사는 지방은 서-, 울산입니다. 울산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 매물이 상당히 없어요. 그래서, 어, 사는데 조금 애를 먹죠. 어, 그 옆에 있는 부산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컴퓨터, 자, 컴퓨터를 구매하실 때는 일단 요렇게 쭉 내린 다음에 데스크탑 전체를 하셔도 되는데, 어, 굳이 데스크탑을 안 하시고 씨피유하고 발품을 사, 다, 따로 사셔서 구매하셔도 되고, 한번 대략적으로 과연 어떤 컴퓨터가 합리적인 가격에 올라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부터 들어가 볼게요. 딱 이렇게 나왔죠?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러면은 웬만하면 개인입니다. 개인. 자, 아이파이브 삼오칠공에 비칠오공, 어, 이런 게 있는데, 음, 아이파이브 삼오칠공 같은 경우에는 중고 시세가 칠만 원에서 팔만 원 형성돼 있어요. 그럼 일단 중고는 최대한 적게 봐야 돼요. 적게 봐야 돼요. 그러니까 칠만 원, 비칠오공 같은 경우에는 램슬롯이 세 개면은 웬만하면 삼만 원 정도 측정을 합니다. 저는. 그럼 십만 원이죠. 오육공 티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만 원. 그러면은 다음에 오육공 티아이는 이만 원에서 삼만 원이에요. 그러면 일단 오육공 티아이 같은 경우에는 일단 삼만 원에 측정을 한번 해봅시다. 그럼 십삼만 원이죠. 팔 기가 램은 사만 원. 거기에 삼성 에스에스디는, 어, 사만 원이나 오만 원에 측정하는데 보통 오래된 연식일 가능성이 높으므로 일단 사만 원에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칠만 원, 삼만 원에 십삼만 원, 그럼 십사, 십칠만 원에 사만 원, 다음 이십일만 원. 파워 같은 경우에는 뻥파워인지 잘 모르죠. 그래서 이십일만 원, 뻥파워가 아니란 가정하에 쓸만한 파워에 이만 원을 더하겠습니다. 그럼 이십삼만 원이죠. 케이스하고 하면은 이 가격은 썩 좋은 가격은 아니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런 것도 봐드릴게요. 자, 이렇게 바로 새거가 나왔다. 그럼 바로 업자입니다. 업자가 얼마나 비싸냐 한번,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잘 늘 애용하는 행복쇼핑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복쇼핑. 행복쇼핑에 들어가서서 가격이 과연 얼마나 차이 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대중으로 봐도 지사오육공이 사만, 육만 오천 원 정도 하는 제품이죠. 그리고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어, 육만 오, 이것도 육만 오천 원 정도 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오만 사천 원, 아, 육만 사천 원이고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는 육만 육천 원. 그리고 지티엑스 육육공이가 리퍼 제품 같은 경우에는 중고 시세가 이만, 사만에서 오만 원이기 때문에 오만 원에 일단 측정하겠습니다.
파워엑스 육백 와트 트리플 같은 경우에는 중고 시세가 대략 삼만 원에 형성돼 있고, 쓰리알 시스템의 제이일공 같은 경우에는 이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조립비, 택배 모두 포함이라고 하였는데 한번 견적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업자들 같은 경우에도, 어, 상당히 비싸게 받는 분들도 계시고, 어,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어, 모든 업자들이 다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또 마진을 남겨야 되기 때문에 그 가격이 뭐 썩 비싸다고 할 수는 없죠. 마진 같은 경우에서 남겨야 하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뭐 개인과 개인 간의 거래는 뭐 마진을 안 남겨도 되지, 돼서 그렇게 해도 되겠죠. 자, 디지에스가, 음, 영어로 쳐야겠네요. 디지에스. <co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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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대문자로 쳐야 되나요? 어, 어, 허허. 이거 메인보드가 안 나온대요. 하나하나씩 내려봐야겠네요. 디지에스 여기 있었네요. 위에 오만 구천 원이네요. 저렴하네요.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디디알 일칠공공을 공을 썼네요. 일칠공공공. 근데 이게, 어, 일단 신품이라는 가정하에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드디스크 없고 에스에스디는 삼성의 칠오공 에보 백이십 기가. 자, 클릭하고 그래픽카드는 제외되어 있고 케이스는 쓰리알사의 제이일공 해머. 그리고 이런 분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자신이 들고 올 때 지금 행복 쇼핑에서도 마진을 남기잖아요. 그거보다 더 싸게 아마 들고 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십만 원이 결코 싼 가격이 아니에요. 파워도 새 건가요? 파워도, 파워도 봤을 때 이제 업자들 같은 경우에는 썩 추천하는 파워는 잘 안 써요. 파워렉스 같이 조금 파워렉스 에이에스가 좀 별로라서 그렇죠. 자, 이렇게 하고 우리가 만약 에이에스를 가정한다. 자, 조립 이렇게 하면은 웬만하면 부품은 잘 안 줄 거예요. 여기서 오만을 더하면은 삼십일만, 이만 원에 오만을 더하면 삼십칠만 원이죠. 어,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음, 새 걸 구매하는 게 훨씬 낫죠. 그런 것 때문에 아까 보셨죠? 가격 차이가 납니다. 사십만 원, 삼십이만 원에 더, 오만 더하면 조립비 포함이에요. 이거도 지금 이 사람은 마진 남기는데 또 조립비 이렇게 하면은 이게 이만 정도 마진을 남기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어, 안 사도 돼요. 그렇게 힘들게. 자, 그리고 다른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사람 또 업자 간, 아, 업자인가요? 지사오육공의 디디알 사 기가 비 문제적으로 계산해 봅시다. 이거 칠만 원, 칠만 원에 요거 돼서 요 육만 원이라 가정하에 칠, 육, 십삼에 B, M 십삼에 이십삼, 그 다음에 십이만 원, 이십삼, 삼십, 아, 중고가로 더해야 되네요. 오월 팔일날 구매한 거니까 요거를 육만 원, 육, 십일, 십일에 십구, 십구, 이십구, 삼십구, 구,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음, 이렇게 하면은 사십삼에다가 이렇게 하면은 이런 제품은 그냥 무난하게 살만하다라고 할 수 있는 제품들 같은 경우네요. 자, 그리고 다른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뭐 일칠공공, 사칠칠공 같은 경우에는 중고 시세가 아마 이십팔만 원, 이십육만 원 형성돼 있을 겁니다. 이십육만 원. 제트팔칠공 익스트림 식스는 아마 육만 원 정도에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정확한 건 아니에요. 완전히 이십육만 원에 육만 원 더하면은 삼십이만 원, 삼십이만 원에 메모리가 삼성이 사십, 삼십이 기가니까 십육만 원을 더합시다. 삼십이만 원에 십육만 원을 더하면은 사십팔만 원, 사십팔만 원에 조텍, 어, 이거 더하면 팔만 원을 더하면은 오십육만 원에 도시바 프로는 비싼 거죠. 십육만 원, 육십육만 원. 쿨링 머신 이게 뭔지를 몰라요. 이거 뭐 쿨러겠고 육십육만 원에 케이스 비싼 거겠죠? 저 잘 몰라요. 그게 뭐 십사만 원 정도 한다면은 적당한 가격이다 라고 할 수는 있겠네요. 근데 칠육공공이 들어간 본체는 썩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일단 웬만하면 에이에스가 다 지났을 거기 때문에. 어, 자, 이분이 아까, 아까 뭐 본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안 올렸네요. 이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오만 원에 판다네요. 팔십오만 원. 구십만 원에 판다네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사람마다 잘라서 애매해서 일단 빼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우, 별로 안 좋은 거 싫어요. 자, 요런 거. 자, 문구부터 바로, 예, 컴퓨터 가게가 나오죠. 대체 어쩌라는 거죠, 여기서. 저 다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새빨간 거짓말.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까지만 봐도 얼마나 부풀려졌는지 볼 수 있겠네요. 씨피유 사만 원, 하드디스크가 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보드 육, 칠만 원, 그 다음에 램 팔, 구만 원, 그래픽카드 십, 십일만 원, 십이만 원, 십삼만 원. 야, 십삼만 원인데 이십사만 원에 파는 엄청난 클래스가 보이네요. 씨피유 육만 원, 하드디스크 칠만 원, 팔만 원, 구만 원, 십, 십일만 원, 십이, 십삼만 원, 십사, 십오만 원, 십육, 십육, 십칠만 원. 너무 복잡하게 해놨어요. 어쨌든 어, 아까 보셨죠? 겁나게 비쌉니다. 아, 이것도 뭐 지들 말로만 A급이지 엄청 오래된 거 A급으로 팔 겁니다. 별로 안 좋아요. 자, 조금 된 걸 봅시다. 음, 개인이 판다는 게 티가 나죠. 씨피유 칠만 원, 팔만 원, 구만 원, 십만 원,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만 원, 십칠, 십팔만 원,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만 원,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만 원에 이십칠만 원 하면은 이십칠만 원이에요. 딱 이십칠만 원이죠. 적정하게 살만한 컴퓨터입니다. 에이에스가 나왔다면 좀 더 좋겠죠. 어, 이것도 업자 티가 나네요. 아까 그 업자네요. 별로 안 좋은 업자입니다. 이런 것도 한번 볼게요. 어, 이것도 업자네요. 씨피유 같은 경우에는 십오만 원, 십육, 십칠, 십팔만 원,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만 원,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만 원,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만 원, 삼십육, 삼십칠만 원, 삼십팔만 원. 어, 업자에 그런 걸 남겼네요. 정도면은, 어, 어, 살만한 업자입니다. 아까 그런 업자만큼 아닌데, 근데 업자한테는 안 사는 게 상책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저렴한 거 한번 볼까요? 이런 거. 씨피유가 십오, 십육, 십칠, 십팔만 원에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에 이십육, 이십육, 삼십팔, 그 다음에 삼십구, 사십, 사십일. 음, 별로네요. 이렇게, 어, 볼 수 있어요. 여기까지. 자, 어떤, 어떠셨나요? 중고나라 한번 컴퓨터 보니까 이제 비싼 것도 있고 싼 것도 있는데 보통 싼 거가 많이 팔리죠. 비싼 거는 계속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 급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리고 또 미개봉 같은 경우에는 판다고 조금 저렴하게 파는데, 어, 일단 택배 거래는 웬만하면 조심하시고요. 얼마 전에도 지금 라이젠 미개봉 해가지고 한 스무 명이 사기당한 사건이 어저껜가 터졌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활동하는 카페에서도 많은 분들이 사기를 당하셨는데, 어, 이렇게 웬만하면 직거래로 사시고 아니면은 새 걸로 사서 한 삼 년 쓰고 다시 바꾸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니면 특가를 노려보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생각이고요. 네. 여기까지, 어, 중고나라를 한번 탐방해봤습니다. 업자하고 비교도 해봤고 가격이 어떤지도 확인도 해봤습니다.
네, 잘 보셨다면은 조, 밑 아래 좋아하기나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정말 고맙겠고요. 어, 여기까지 더프로의 네모였습니다. 어, 감사합니다.